앞에서 USB 통신으로 프로젝트 파일을 업로드하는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이번에는 업로드가 정상적으로 안되는 상황을 사례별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USB 통신 연결이 안되는 상황입니다. USB 케이블을 PC와 TOP의 전면 포트에 정상적으로 연결하고 연결 버튼을 눌렀는데 연결에 실패한다면 PC의 장치 관리자를 확인합니다. 직접 해보겠습니다. 윈도우즈에서 제어판을 실행하고 검색을 통해 장치 관리자를 찾는 것이 쉽고 빠릅니다. 장치 관리자에서 범용 직렬 버스 컨트롤러를 확인하여 볼 때 Touch Operation Panel이라는 기기가 있어야 합니다. 없으면 USB 케이블, TOP의 USB 포트, PC의 USB 포트의 문제로 하드웨어적으로 연결이 안 된 경우입니다. 따라서 다음과 같이 조치해봅니다. 1. 양쪽 USB 케이블을 다시 뺐다가 연결해봅니다. 2. PC의 USB 케이블을 다른 포트로 옮겨서 연결해봅니다. 3. 다른 USB 케이블로 교체하여 봅니다. 범용 직렬 버스 컨트롤러에 알 수 없는 장치로 표시될 때 해결법에 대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장치 관리자에서 이 USB 드라이버가 알 수 없는 장치라고 가정해 봅시다. 알 수 없는 장치를 선택한 후 마우스 우클릭해서 드라이버 업데이트를 실행합니다. 컴퓨터에서 드라이버 소프트웨어 검색을 누른 후 찾아보기 버튼을 눌러 다음과 같은 경로를 지정해줍니다. 다음은 직접 설치하는 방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과 같은 경로로 직접 들어가 USB 드라이버 setup 파일을 실행하여 직접 설치를 해줄 수도 있습니다.
두 번째로 USB 버전 문제로 USB 통신 연결이 안되는 상황입니다. TOP는 USB 버전 3.0 이상을 지원하지 않습니다. USB 버전 3.0은 파란색 포트로 되어 있습니다. 사진처럼 PC의 USB 포트가 파란색인 경우 컴퓨터의 호환성 여부에 따라 연결이 가능한 경우도 있지만 버전 문제로 연결이 안 될 수도 있습니다. PC에 검정색으로 되어 있는 버전 2.0 USB 포트가 있는 경우 USB 2.0 포트로 이동하여 연결하고 없는 경우는 USB 허브를 이용하여 연결하면 됩니다. 세 번째로 USB 통신이 정상적으로 연결된 후 업로드 화면에서 프로젝트 파일 업로드를 진행했는데 에러 메시지가 나타난 경우입니다. 첫 번째, 데이터가 없습니다 라는 메시지가 팝업된 경우. 이 경우는 TOP의 프로젝트 파일을 전송할 때 보안상 프로젝트 업로드가 불가능하도록 프로젝트 build 화면에서 build 파일의 프로젝트 파일을 포함 옵션의 체크를 제거하여 전송한 것입니다. 이는 TOP에서 운전되는 파일, 즉 build가 완료된 실행 파일인 HBZ 파일은 전송되지만 편집 가능한 프로젝트 파일인 TDS 파일은 제외하고 전송하여 TOP에 업로드할 프로젝트 파일이 없으므로 위와 같은 메시지가 나타납니다. 두 번째, 비밀번호 입력 화면이 나타나는 경우. TOP의 관리자 비밀번호가 설정된 경우입니다. 정확한 비밀번호를 입력해야만 업로드가 가능합니다. 이 경우에는 본사 지원 고객센터에서도 비밀번호를 해제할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다. 결국 위의 두 경우는 업로드가 불가능합니다.
하나, 둘.
네, 감사합니다.